다른 3D 캐드를 사용해 보셨다라는 분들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대한 좀 간단한 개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하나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면 저와 같은 경우는 인벤터 기본교육이라는 프로젝트를 활성화해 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벤터를 설치하고 기본의 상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두 디폴트라고 하는 프로젝트만 활성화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위쪽에 보시게 되면 시작하기라는 탭에는 새로 파일을 만들거나 기존 파일을 열거나 샘플을 열거나 또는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어떤 기능에 대한 튜토리얼을 열거나 이 내 홈을 활성화한다거나 하는 기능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 프로젝트라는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작은 창 하나가 따로 팝업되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젝트를 불러오거나 하는 작업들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 인벤터 기본교육이라는 게 전 잡혀 있지만 다른 분들은 디폴트만 있다는 가정으로 추가를 일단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디폴트와 같은 경우는 설치하면서 자동으로 잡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내 문서로 잡히는 경우가 대다수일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문서의 공용 문서 쪽에 오토데스크의 인벤터 위치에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되는 프로젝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방법은 아래쪽에 있는 새로 만들기라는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일단은 자동으로 이름이 부여되면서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냐 또는 볼트 프로젝트냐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를 왜 설정하냐라고 확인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을 보고 이해가 되실지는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 A라는 위치에는 A라는 핸들과 A라는 body와 A라는 아우터가 있다라고 했을 때 프로젝트 A를 활성화하게 되면 이 AAA를 정상 로드를 합니다. 다른 캐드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 프로젝트라는 개념이 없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조립품을 열 때 이 위치들이 조립품과 같은 폴더에 있지 않다면 정상적으로 이 부품을 로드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B 프로젝트에도 A가 있을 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 프로젝트에 A가 있을 때 A 핸들이라는 애가 이렇게 다른 폴더에도 있을 때 실질 조립품에서는 이 A 핸들이냐 이 A 핸들이냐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내 로컬 PC에 있는 조립품 A를 열 때는 그냥 A 핸들만 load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A 핸들이 원래 내가 작업한 건 동그라미였는데 저 다른 폴더에 있는 A 핸들은 네모나타라고 하게 되면 조립품 A를 열었을 때는 최근에 작업했던 문서가 이 A 핸들이다 라고 하면 이 문서를 load를 해와요. 만약에 프로젝트를 설정하지 않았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load를 하기 때문에 A라는 조립품을 열 때는 이 프로젝트 A에 있는 걸 열고자 할 땐 꼭 프로젝트라는 걸 생성을 해야 프로젝트 파일 하위에 있는 부품들 또는 프로젝트에서 지정되어 있는 폴더의 위치에서만 부품을 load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폴더에도 같은 이름의 부품이 원래는 생기면 이런 파일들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PDM 차원에서는 원래 같은 이름의 파일이 존재하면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스텝 파일을 load해오는 경우라든지 이런 경우는 자동으로 그 부품의 이름이 할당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같은 이름의 부품이 조금 들어가야 한다라는 상황이시라면 꼭 프로젝트 개념으로 나뉘어 있어야 프로젝트 파일이 있는 하위에 또 하위에는 폴더가 여러 개 구성될 수 있겠죠. 그 각각의 폴더에 있는 파일들을 인식해서 load해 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프로젝트는 말씀으로 드리기보다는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금요일 날 추가적으로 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샘플을 만들어서 한번 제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 샘플을 활성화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 프로젝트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아닐 때에는 정상적으로 load되지 않는구나를 좀 확인하실 수 있게 구성을 해서 제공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프로젝트 파일을 생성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와 새 vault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와 같은 경우에는 제 local에 제가 사용하는 폴더에 프로젝트 파일을 생성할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새 vault 프로젝트라는 것은 인벤터로 해서 또는 오토캐드로 해서 설계 데이터를 누적하게 되는 경우, 제가 만약에 어제는 동그라미로 작업했다가 동그라미에 구멍을 하나 생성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버전이 어제 작업했던 거 하나와 구멍이 작성된 거 하나 이렇게 남겨 있다면 나중에 그 전 버전이 필요할 때 전 버전을 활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개념이 PDM입니다. 그래서 PDM, 이 볼트라는 게 PDM인데 PDM에 대해서는 이따가 좀 더 자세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 PDM이 있을 경우에는 설계 데이터를 좀 더 히스토리화해서 내가 필요한 설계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인벤터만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물론 올드 버전이라고 하는 항목이 남기는 합니다. 혹시 화면이 제대로 보이실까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드 버전이라고 하는 폴더가 생성이 되면서 그 폴더 안에는 제가 지정한 개수만큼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쪽에서 이렇게 저장하는 개수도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렇게 저장하는 개수가 물론 많아지면 그만큼 용량은 커질 수는 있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어떠한 부품의 히스토리가 계속 추가적으로 수정이 발생돼서 이전에 작업했던 것을 좀 원복시키고자 하는 경우에서 또는 활용하고자 하는 경우에서는 이런 PDM 개념이 있어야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볼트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새 볼트 프로젝트로 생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로 설정하고 다음 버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현재 내가 사용할 프로젝트의 이름을 지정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A 프로젝트 라는 식의 이름을 한번 부여를 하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자동으로 일단 C 드라이브 유저의 사용자의 문서의 인벤터 그리고 A 프로젝트로 생성되는 게 보여요. 이 오른쪽에 있는 점점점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별도의 창이 팝업되면서 여기서는 제가 원하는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PC의 D 드라이브의 테크 document에 교육이라는 폴더에 새로운 폴더를 하나 생성하도록 할게요. 왼쪽 하단에 이 새 폴더 만들기 클릭을 해서 이런 식으로 폴더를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폴더를 생성을 하고 나서 확인을 하게 되면 이 위치로 자동으로 잡히면서 이 프로젝트 파일은 교육 테스트라는 폴더 하위에 생성될 겁니다 라고 하는 게 아래쪽에 명시되어 있는 게 보여요. 이 아래쪽은 따로 지울 수는 없습니다. 첫 번째로 들어가는 이름과 그리고 프로젝트 폴더에 있는 값이 자동으로 아래쪽에 링크가 되어서 표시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변경할 땐 이름 쪽에서 꼭 바꿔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 프로젝트에서 활용할 라이브러리를 지정할 수 있어요.
물론 기본 교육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만약에 회사에서 프레임 구조물 생성을 한다라고 할 때에는 그 프레임에 대한 단면을 사용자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스텀으로 입력된 그러한 단면들을 가지고 라이브러리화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러리로 입력되는 것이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프레임의 프로파일이라든지 또는 물론 기본적으로 저장되어 있는 하드웨어들도 있지만 없는 경우에는 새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에 없는 볼트나 너트나 와셔나 이런 하드웨어들을 또 라이브러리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라이브러리들, 커스텀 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들을 작업해 둔 게 있다라고 하면 A 프로젝트라는 걸 작업할 때에는 이 라이브러리들이 사용이 돼야 하고 또 B 프로젝트에서 작업할 때에는 다른 라이브러리를 쓴다라고 하면 이 라이브러리를 그 프로젝트에 맞는 것만 로드를 해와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대부분은 라이브러리가 없을 거예요. 대부분은 Inventor, Electrical 이 라이브러리만 있을 텐데 여기서 작성된 게 있다라고 했을 때는 라이브러리를 클릭해서 화살표 우쪽으로 가는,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할 라이브러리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마침을 해주시게 되면 제가 지정한 프로젝트 이름으로 프로젝트가 하나 생성되면서 아래쪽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프로젝트를 확인하기 위해선 왼쪽에 이렇게 체크 무늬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젝트가 만약에 활성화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경우는 예를 들어 인벤터에서 어떠한 문서가 하나 열려 있다. 도면이나 부품이나 프레젠테이션 파일이나 등등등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프로젝트 파일을 다른 걸로 바꾸려고 할 때 이렇게 오류 문구가 발생되게 됩니다. 인벤터 파일이 열려있는 동안에는 활성 프로젝트를 다른 것으로 변경할 수 없다라는 오류 메시지를 보실 수가 있고, 이때는 꼭 이 그냥 파일 열려있는 문서들을 닫아주신 다음에 다시 이 프로젝트를 바꿔보게 되면 다른 프로젝트로 정상 변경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A 프로젝트로 바꾸고 나서 아래쪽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라는 파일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아까 그 PPT로 잠깐 보셨던 것처럼 프로젝트 파일 하위에 있는 폴더들에 있는 부품들을 로드해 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것 이외에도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을 읽기 전용이냐 또는 읽기 쓰기냐라고 바꿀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이 스타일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것은 특히나 이제 도면 쪽에서 많이 활용이 되는 부분인데, 도면 작업을 하다 보면 치수에 대한 스타일이라든지 또는 치수선에 대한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레이어라든지 치수를 입력하더라도 그 홀의 표기를 DP 10 이런 식으로 깊이를 DP로 표시를 한다든지 또는 기호로 표시를 한다든지 등등의 모든 것들이 다 스타일이라고 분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스타일 라이브러리를 원래는 읽기 전용으로 둡니다. 왜냐하면은 스타일 라이브러리가 변경되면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는 표준으로 잡고 사용하는 어떠한 문서의 스타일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어제 작업한 문서는 굴림체로 되어 있고 오늘 또 스타일을 바꿔서 오늘 작업한 문서는 궁서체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면은 도면이 되게 다양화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표준을 바꿀 수 없도록 대부분은 읽기 전용으로 되어 있지만 만약에 템플릿을 조금 수정해야 한다. 원래 기존에 있던 템플릿에서 몇 가지의 스타일이 수정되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할 때에만 이것을 읽기 쓰기로 전환을 하셔서 변경해야 될 스타일들을 바꾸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읽고 쓰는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양 라이브러리를 잠깐 보면 지금 이 모양 라이브러리 쪽에는 기본값 3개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Autodesk Appearance랑 Autodesk Material Library랑 Inventor Material Library랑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재질 라이브러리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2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따로 새로 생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모양 라이브러리 쪽에서 우클릭해보면 라이브러리를 새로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만약에 이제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어떠한 페인팅, 도료에 대한 값이 좀 목록화되어 있다라고 하는 경우는 그 목록만 로드를 해오면 되는데, 이 인벤터에서 구성되어 있는 목록은 너무나 많다라고 하게 되면 모양 라이브러리에 회사에서 사용하는 그 모양, 색상에 대한 값만 준비되어 있는 목록의 라이브러리를 로드해 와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따가 이 부품에 재질을 어떻게 넣는지 이것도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재질을 넣고 나서 이 모양 라이브러리 어떻게 생성하는지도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질 라이브러리도 마찬가지로 회사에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가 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을 수 있어요. SS304라든지 등등의 재질 라이브러리가 따로 있다. 회사에서 자주 사용하는 게. 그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이브러리 따로 목록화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를 로드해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 공간이라는 건 자동으로 잡히는 값을 사용해야 오류가 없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 프로젝트 위치에 D 드라이브에 제가 잡았던 그 폴더에 생성이 된다. 작업하는 공간은 그곳이다 라고 그냥 지정되어 있는 거다라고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업 그룹 검색 경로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뭐 외부에 있는 어떠한 항목을 사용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쪽에 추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이브러리를 또 확장해서 보면 아까 전에 제가 이제 프로젝트를 생성하면서 라이브러리 하나를 오른쪽으로 끌고 갔어요. 그 라이브러리가 현재 리스트화 되어 있고, 만약에 또 새로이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해서 새로 하나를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하드웨어라든지 또는 어떤 프로파일이라든지가 구성되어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나중에 이제 고급 교육에서 마찬가지로 설명이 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를 구성해야 한다라고 하게 되면 고급 교육을 추가적으로 수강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라는 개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잘 확인하실 수 있도록 A 프로젝트라는 거에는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를 추가해두고 B 프로젝트에서는 추가하지 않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경로 추가라는 걸 해서 폴더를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 아까 그 PPT에서 보셨던 것처럼 A handle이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생성하도록 할게요. 경로 추가하고 위치는 교육 테스트라는 데가 아니라 여기에 새 폴더를 만들어서 A handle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고 이거를 A handle이라고 이름을 지어줄게요. 이렇게 지어주시게 되면 A handle이라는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됐고, 마찬가지로 또 A handle 말고 A body가 있었죠? 그래서 A body도 하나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A body 확인하고 마찬가지로 이름도 A body로 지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에 A handle이라는 이름의 위치와 A body라는 것의 위치가 들어가 있는 게 보여요. 추가로 그 아래쪽에 폴더 옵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옵션 쪽에 보시면 아, 프로젝트 파일에는 어떤 게 더 추가적으로 컨트롤 되는구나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템플릿은 지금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부에서 가공을 할 때 보는 도면과 외부의 협력업체에 보내야 할 도면의 템플릿이 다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런 템플릿을 기본값으로 쓰냐 또는 기존에 있는 다른 템플릿으로 이 프로젝트에서는 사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지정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기본값으로 지정이 되어 있지만 만약에 뭐 다른 프로젝트 파일로 지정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방금 보셨던 것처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편집을 한 다음에 바꿔주시면 되고, 이 바꿔진 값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야 한다라고 하면 기본 폴더를 사용한다라는 옵션을 선택해서 원래의 기본 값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설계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이제 잠깐 들으셨던 스타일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홀에 대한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등등의 모든 스타일들이 들어가 있는 데이터 파일, 그 디자인 데이터 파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떠한 프로젝트에는 다른 값을 사용하는지를 설정하실 수가 있고, 요거는 이제 맞춤법 검사 관련해서 다른 사전으로 설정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 이제 2020 버전 이상에서 생성이 된 게 프리셋이라고 있어요. 이따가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구멍을 생성한다거나 또는 컷을 생성한다거나 했을 때 그 컷에 대한 높이라든지 또는 구멍에 대한 크기나 또는 나사산이나 이런 것들이 자주 사용되는 어떠한 값이 리스트화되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 리스트를 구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마찬가지로 이 사전 설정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는 컨텐츠 센터 파일이라고 해서 이따가가 아니라 조립품 작업을 할 때 활용을 해보게 될 텐데, 이 컨텐츠 센터 파일도 마찬가지로 따로 작업된 어떤 항목이 있다 또는 다운로드된 어떤 폴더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기본값이 아니라 다른 폴더로 지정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활성화해서 필요한 부분만 몇 개 확인을 해보면 이 저장 시 유지할 이전 버전이라고 있어요. 저장 시 유지할 이전 버전. 아까 전에 제가 잠시 보여드렸었는데 폴더에서 어떤 부품을 열어서 구멍을 하나 새로이 추가를 하고 다시 그 변경된 사항을 저장을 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 올드 버전이라고 하는 폴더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 폴더 내를 보시게 되면 초기에 생성한 파일이 그대로다라고 하면 그대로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여러 번 저장된 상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저장된 버전이 뒤에 명시되면서 요거는 한 번만 저장이 추가적으로 된 거고 요거는 한 3번 정도가 된 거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이 생성이 되는데 혹시나 이 파일의 개수가 만약에 제가 지금은 한 개만 저장되라 라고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몇 번 저장을 하더라도 계속 이 파일은 한 개만 덮어 씌워지는 거라 보시면 돼요. 최근에 저장된 사항이 계속 이제 덮어 씌워지는 상태인데 만약에 이거를 뭐 5개로 바꾼다 라고 하면 5개를 다 저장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저장하고 수정하고 저장한 것을 버전 1, 그리고 다시 수정하고 저장한 것을 버전 2 이런 식으로 계속 누적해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개수는 많을수록 용량은 그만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면 1개 또는 아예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면 0개, 그리고 여기에 쓰여 있는 것처럼 5개도 아니고 모두 다 저장을 누른 모든 순간을 저장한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 -1을 입력해서 전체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은 일단 요거로 마치도록 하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B 프로젝트만 하나 생성을 해서 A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하위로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 생성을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차이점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 그다음 새로 만들기 한 다음에 새 단일 사용자 프로젝트 설정하고 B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아까 위치 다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교육 테스트에 로 잡아주고 아까랑 완전 같은 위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침 해주게 되면 라이브러리는 따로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쪽은 그레이 아웃 되어 있는 게 보이고 그리고 자주 사용된 하위 폴더도 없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B 프로젝트가 지금 체크박스가 앞에 있죠. 이 상태에서 종료를 해주고 새로운 부품을 만들고 나서 저장을 한다라는 가정으로 컨트롤 S를 눌러주시게 되면 왼쪽에 보셨을 때 작업 공간이 있고 라이브러리는 이것들이 있고 이 하위에는 폴더들이 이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닫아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품이나 어떠한 문서가 열려 있으면 프로젝트 전환이 안 되기 때문에 꼭 열려있는 문서들은 닫아주고 시작하기 탭에서 프로젝트에 A 프로젝트로 더블 클릭을 해서 전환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종료를 하고 다시 부품을 생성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상태에서 다시 저장을 해보면 이번에는 하위 폴더가 바로 왼쪽에 이렇게 리스트화돼요.
물론 지금은 정말 단순하게 이 A body와 A handle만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A body 안에 또 A 안에 또 어떠한 이제 하위 폴더들이 몇 단계나 구성이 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제가 마우스 더블 클릭 또 들어가서 또 폴더 찾아서 더블 클릭 하는 이러한 동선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러한 동선을 줄여주고 싶다. 자주 사용되는 폴더는 왼쪽에 구성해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